저는 제천에 사는 박영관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요새 암에 상당히 고생하는 분들이 많아서 제 경험으로 또 지들 선친이 말씀하시고 이래서 시, 그걸 해보는데 실제 이게 상당히 좋은 겁니다. 옛날에 아버님이 말씀하는데 한 분이 서울 큰 병원에 가서 종합진찰을 하니까 암, 위암 삼 기랍니다. 그래서 도저히 고치지도 못하고 이제 못하니까 집에 내려가서 맛있는 거 많이 잡수고 잘 지시라 그래서 내려와가지고 이 양반은 시골에 계셔서 느릅나무, 햇잎나무라는 게 있어요. 그거를 늘 갖다가 끓여가지고 그걸 물을 밥, 물 가지고 밥배 해먹고 물도 먹을 적에 그 물 먹고 일 년을 그리고 나니까 아무렇지도 않아서 뭐 몇 달 있으면 죽는다는 사람이 안 죽어서 한번 서울 가 진찰을 해본다고 서울을 또 올라가니까 진찰을 하니까 아 어찌 오시냐 그랬대. 아 나 이래서 이래서 이렇게 진찰을 잘못해보대. 아 깨끗한데 뭔 그런 소리 하냐고. 아 일 년 전에 내가 내려갔지 않냐고. 에이 그럴 리가 있냐고. 그 다시 그 일 년 전에 찍었던 사진을 찾아가지고 보니까 위암 삼 기 도저히 못 고치는 위암 삼 기 사형 선고를 내려가지고 내려가신 분이더라 이게. 그 이 양반은 와서 일 년 동안을 그 느릅나무 햇잎나무를 만날 해가지고서는 끓여가지고 그 물로 밥도 해먹고 음, 음료수도 먹고 이래 일 년을 했더니 아주 깨끗이 삼기도 다 낫고 이럽니다. 이 모든 병이라는 건 자랑을 하면 다 약이 나옵니다. 약이 나오니까 이런 걸 구해가지고 잡숫고 이래가지고 모든 분들 다 암에는 걱정 없게 지내세요. 그걸 가지고 산에 쫓는데 그게 이제 뭘 해, 해야 해야지. 손, 손. 느릅나무를 구하실 분은 연락하시면 제가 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, 좋은 날 되세요.